그렇게 계산한 게.
너무
10개.
아니, 목소리는 안 나와.
오케이.
아이고, 뭐 좀 쉬었으면.
의자 안 줘, 이 사람아. 나 밀려나고만. 자네는 얼마든지 다리 운동 켜라고 앉아서. 지금은 좀 시간이 있잖아. 2, 3분.
응.
의자 앉아서 하란 말이야. 어깨도 쭉 제끼고 목도 피고 팔도 털고. 서서 팔 털어. 그러면 얼마나 좋은데, 어깨랑 목이랑. 자네 그거 들었다 놨다 그게 얼마나 힘들은데. 7개였고요.
너무
뭐 찍냐고 지금 뭔 얘기인지 뭔 얘기인지 못 들어. 차에서 내리신 거죠?
네, 앉으세요.
우리 아줌마요?
아,
이제 더 바쁘네 이제.
열어요.
이게 안 줘도 되는데 그래도 약속했으니까 줘야지 손님들하고. 예? <laughs> 써놨잖아요 약속.
아, 열어요.
힘들고 재미는 있는데 손님들 미안해가지고 그 전화도 미안했는데 텔레비 나오기 전에도 그때도 예약으로 많이 했어요. 안 됐었어요.
문 열어요.
이거 말투를 안 쓰네. 우리 친구가 광주 경기도 광주인 줄 알았는데.
됐어?
응?
어이, 여기 목이나 팔이 없어? 막
저분 한 번 더 드려야 돼요. 6잔.
그래도 오늘은 10,000원씩을 가져놓고 왔구만. 다 5,000원씩이네. 어저께까지는. 그러죠?
됐어요? 아, 뜨거.
그걸 떠났어. 나는 말투가 이러고, 말투가 친구같이 얘기해요. 우리 친구한테. 친구라고 하잖아. 친구라는 호칭이.
아, 9천.
9천.
대대보고?
예.
너 꼼짝이 살아야겠네?